Papa don't I'm in the Swapping max.

Oh, what's wow. uh, up? Team's okay. Ah, poor last stop standing. Team's okay, son. Hey, Mission success. You foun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 또 이런 이렇게 가는 거야. 나이 You have bomb. 아, 이, 내 쪽에 아 보통 하나 있었네 <laughs> 비질 비질. 사이트 먹었어. 사이트 <laughs> 먹었어 빨리 와. 아... 뭐지? 아이스... Uh. 아... 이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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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그냥 <목소리가> 깨지 아, 말지. 내가 보고 있는데... 아예... 안... 안 뜬다. 아예... 뭐야? 나 어떻게 맞은 거 도대체 이게... 와... 왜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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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아, 아, 아. 야. 저희 아, 버그 아. 있다. 깜짝 린줄 알. 오, 희바나. 여 나이스 브레어 나 울풍 왔어 두 잡혔고 2층 계단엔 그대로 있다 됐어 또 여기 돼있을끼들아 뒤지면 씨발 나무로 down to one family. <laughs> <Four remaining. gasps> 던 완전... 여기 여기 잡아, 여기 에요게드는 루니에. 네. o k a 에 네. o 에 네. o k 할게 니에에 네. 에 네. o k a 로 나이스나 <목소리> 나 들어가기 전에 드루닝에드닝에드닝에나콜하면어 나 어. 내가 콜하면 진입하고 알았지? 계단에 힐위치고 없다, 없다, 사이트 클리어인데요? 뭐야, 어디 갔어, 얘네. 이쪽 없어요, 아무도플레안 어, 어, 아. 저... 아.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이 이렇게 돼, 리냐 알겠어요. 안 돼, 돼,

발키리 또 계단에 있을 것 같은데. 응, 응. 드로닝에 드로닝, 드로닝, 드론 하나당 목숨 하나라고 생각해. 아 이거 밑에 또 기라리났네. 계단에 계단 클리어. 어, 발키리, 발키리 빨간 비. 한개들로 들어갔어요 다시. 그 네, 푸시 해때 같이 해 줘. 같이 밀어 줘. 제당전 좀. 저장소. 됐다. 저기 슈팅 서 찌르는 게 아주 그냥 답답하라고 Plant, plant c 여기서 그래. Both people are in the bathroom next to me. Right. 이렇게 딱성질 한번 해주고. 입장단. 입장단. 하나, 나이스. 어디요 <몇> 아, 대충 하면 그냥 이겨.